자, 211페이지. 자, 그냥 풀어볼게요. 자, 문제 보시면은, 자, x제곱 마이너스 2의 절대값 x 돼 있고, 마이너스 3이 0보다 작다. 이렇게 돼 있다. 그죠? 자, 절대값 뭐 하라 그랬어요? 무조건요. 벗겨라. 벗기는 방법은요. 절대값의 값이 0이 되는 x가 기준 나누라 그랬어요. 첫 번째, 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자, 두 번째, x가 0보다 작을 때. 자, 절대값 무조건 벗겨야 돼. 자, 얘가 0이 되는 x의 값 기준으로 나눈 거야, 지금. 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x가 0보다 작을 때. 거기에 따라서 이 식이 틀려져요. X가 0보다 크면 얘는 양수죠. 그대로 나오면 되니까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이 0보다 작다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이 수를 딱 봐도 되죠. 1, 3, 이쪽에 마이너스 플러스. X의 계수가 양수 기준에서 작으면 무슨 범위? 사이 범위. 그럼 얘가 0이 되는 x가 작은 거 앞에 쓰시고 얘가 0이 되는 x가 큰 거 뒤에 써주면 되죠. 자, 항상 이 범위에서 구했기 때문에 이 범위를 확인하라 그랬어요. 그럼 x가 마이너스 1보다 크고 3보다 작다. 자, 요 사이 범위하고 x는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0보다 크거나 같아. 예, 이거죠. 동시에 만족하는 범위는 이 범위니까 얘가 답이 아니야. 제발. X는 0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아지면 돼. 이게 답이란 얘기예요, 지금요. 아시겠어요? 자, x가 0보다 작다 그랬어요. 그럼 얘가 음수란 얘기죠. 그러면 마이너스 달고 나와야 되잖아요. 그럼 또 앞에 마이너스가 플러스 2x가 되는 거죠. 마이너스 3이 0보다 작다. 자, 이것도 인수가 되네요. xx 1, 3으로 가시고 큰 쪽에 플러스 작은 쪽에 마이너스 가시면 되죠. 자, 얘가 0이 되는 x의 값 1이죠. 얘가 0이 되는 x가 마이너스 3이죠. X의 계수 1, 양수 기준에서 작으니까 무슨 범위? 사이 범위. 사이에서 작은 거는 마이너스 앞에 오시고 제로가 되는 x가 큰 거를 뒤에 와주면 되죠. 자, 답 아니야. 제발. X는 마이너스 3보다 커야 되고 1보다 작아져야 돼요. 그죠? 요렇게 범위에서 x는 0보다 작아야 돼. 0이 요쯤에 있으면은 0보다 작아야 되니까 이쪽 범위죠. 다 동시에 만족하는 범위 이 범위이기 때문에 x는 마이너스 3보다 크고 0보다는 작아져야 돼요. 그죠? 예, 요렇게 나오네요. 잠깐만요. 이게 크거나 같다. 이거. 아, 연결이 되죠, 지금. 제가 연결이 안 되는 줄 알고 잠깐 고민했는데, 자, 0에서 얘는 등호 빠졌고 얘는 0에서 등호 들어갔어요. 그래서 여기 연결이 돼요. 저는 3에서 될 줄 알았는데 어차피 3도 안 되네. 마이너스 3이면 3이니까요. 자, 이거 한번 해볼게. X가 0보다 크거나 같고 그 다음에 3보다는 작아야 돼요. 3보다 작아야 되니까 요렇게 처리해주면 되죠. 요 범위. 그러고 얘 또는 얘다. 동시범위 아니다. 나온 답에서는 동시범위가 아니에요. X가 마이너스 3보다 크고요. 그 다음에 0보다는 작아야 돼요. 그럼 여기에 비어져서 이렇게 하는데 어차피 아까 전에 채워졌으니까 예, 3, 0도 되는 거예요. 그죠? 자, 요렇게 가면 되죠. 그 답은 x는 마이너스 3보다 커야 되고 3보다 작다. 예, 요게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네요. X가 마이너스 3보다 크고 3보다는 작다.
이해되죠? 예. 뭐 1차 절대값 포함한 1차 부등식, 절대값 포함한 1차 부등식하고 예, 풀이가 좀 비슷하지 않습니까? 예. 자, 2번 한번 봅시다. 자, 2번은요. 자, x제곱, 자, 마이너스 2x가 크거나 같습니다. 자, 2배 절대값에 x 마이너스 1 플러스 2가 돼 있어요. 오케이? 자, 절대값 무조건 뭐라고요? 벗기라고요. 절대값이 안에 0이 되는 x가 1이죠. 그럼 x가 1 기준으로 해서 작은 범위, 큰 범위로 나눠주시면 되는 거죠. 1보다 작은 범위, 큰 범위. 자, x가 1보다 크거나 같을 때 하나 풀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자, x가 1보다 작을 때 또 하나 풀어주면 되는 거죠. 자, x가 1보다 크거나 같으면 얘는 양수가 되는 거죠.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2x, 예, 얘가 크거나 같습니다. 얘가 양수니까 그대로 나오면 돼요. 2배 x 마이너스 1 플러스 2로요. 그죠? 자, x에 대해서 정리합시다. x제곱 마이너스 2x. 자, 요거 정리해주니까 2x. 요래 하니까 마이너스 2 플러스 2 안녕이겠죠? 자, 요렇게 정리해주면은 x제곱 마이너스 4x가 0보다 크거나 같아지면 됩니다. 그럼 얘가 x의 계수 양수 기준으로 해서 크다 그랬으니까 사이 범위 아니죠? 작을 때 사이 범위였었잖아요. 작은 거보다 작고 큰 거보다 크다 처리해주면 되는데, 자, 여기서 x 갖고 하자. 얘 0을 두고 x 갖고 해주면은 x, x 마이너스 4가 0보다 크거나 같고, 그럼 얘가 0이 되는 값 0이고 얘가 0이 되는 x 값 4니까요. 그럼 아까 전에 x의 값 사이 범위 아니었죠? 그럼 작은 거보다는 더 작거나 같고 등호좀 따라 들어가면 돼. 또는 x는 얘가 0이 되는 x 값 4가 0보다 크죠? 큰 거보다 더 크거나 같다. 그죠? 얘가 이렇게 요 범위일 때 얘가 답이 나오고, 이거 답 아니야, 그지? 자, x는 0보다 작거나 같고 왼쪽, x는 4보다 크거나 같다 오른쪽. 네. 그 다음에 x는 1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죠. 1은 요쯤에 있겠죠. 크거나 같으면 오른쪽으로 가시면 되죠. 자, 동시에 만족하는 범위 이 범위니까 결국 x는 4보다 크거나 같다가 답이 됩니다. 얘가 답이에요. 지금 최종적인 x가 4보다 크거나 같다. 딱 하나 더 남았죠. X가 1보다 작으면요, 1보다 작은 값 여기 들어가면은 그래서 딱 1 빼주니까 얘는 음수 나오죠. 그럼 마이너스를 달고 놔야 되니까 좌변은 그대로 가시고요. 마이너스 2에 x 마이너스 1 플러스 2가 됩니다. 자, x제곱 마이너스 2x 분배 가주면은 마이너스 2x 플러스 2 플러스 2니까 플러스 4가 되겠죠. 자, 요거 넘어가면 얘와 계산해서 x제곱 안녕되죠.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4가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네요. 그죠? 좋아 좋아. 자, 그러면은 양수 x제곱 기준에서 크다 그랬어요. 그죠? 그럼 사이 범위 아니죠. x제곱 개수 1 양수 기준에서 크다 그랬으니까 사이 범위 아니에요. 얘가 0이 되는 x가 먼저 구해주면은 x제곱 마이너스 4가 0이 되는 x가 구해주면은 x는 플러스 마이너스 2 들어가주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럼 제곱에서 4에 4 빼주니까 0이 되겠죠.
그러면은 얘는 사이 범위 아니죠? 마이너스 2, 작은 거보다는 더 작거나 같고 또는 x는 큰 거보다 더 크거나 같다 하시면 되죠. X의 계수 1, 양수 기준에서 크다 그랬으니까 사이 범위 아니니까 작은 거보다 작고 큰 거보다 크다. 그래 기억하라 그랬잖아요. 매번 2차 함수로 해석한다면은 매번 2차 함수를 그려야 되고, 예, 물론 안 되는 건 아니지만요. 예, 고통스럽다. 그런 느낌이죠. 자, 그러면은 얘가 답 아니라 그랬죠. 얘하고 동시에 만족하는 범위니까 x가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고 x가 2보다 크거나 같다 그랬고 x가 1보다 작아야 된다 그랬으니까 왼쪽 동시에 만족하는 범위 이 범위 x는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다 또는 예, 요게 답이네요. 그죠? 요건 뭐 두 개 합쳐지는 뭐 그런 패턴이 아니에요. 예, 답은 요거죠. X가 이거 먼저 쓸까요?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다 또는 x는 4보다 크거나 같다. 얘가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네요. 네, 여기까지입니다.